아이 회장.
회장님? 아, 아까 그것 때문에 도망갔다고 그거?
아 예.
도망갔다고 그거? 아, 그거? 이씨.
어, 영상 찍고 있네.
응, 갖고 와, 갖고 와.
아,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거 어디로 보내줘?
현우 형.
카톡으로 보내?
그 이메일로 보내 카톡 안 보내지더라.
아,
야, 똥.
왜 놀래라 놀래라.
벌레 방 봤나?
응, 머리 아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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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Nice nice nice.
야, 근데 저 누구 굉장히 열심히 하시네.
아 제발 제발 먹히면 안 된다.
경기력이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아.
아씨, 머리.
잘라줄까?
가위 있나? 응.
아 제발. 어. 아니 졸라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왜?
저 부심이 코너킥 했는데 주심이 안 보고 그냥 가는데 골킥 하는데.
오히려 좋아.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아이고 넘기면 안 된다.
오, 핸들 아니다.
아이고 나이스.
오,
<laughs>
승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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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오! 아, 발이 너무 높은.
에이 에이 에이.
발 높아도 안 돼?
아, 안 돼.
저 맞으면 숨 못 쉴 수도 있으면 저래도 맞지? 그 예전에 그 스페인 네덜란드 결승전에서 <laughs> 안고서 이러고 있어요.
와, 파스 냄새야?
대용인가가 이렇게 까가지고
진짜.
안고서 막
아, 발 높으면 안 된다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그래?
근데 이거 왜 쳐다보는 거야?
아, 아까 전에 휘슬 불었는데 골로로 가가지고 그냥 그런 거야. 비매너.
어드밴티지 아니야?
그러기엔 우리가 어드밴티지 갔으면 약간 우리 측면으로 가가지고 딱히 이득이.
아, 화이팅 넣어라 김혜연.
제우스 화이팅.
와, 형 농협 개 크게 해놓고.
와.
와, 졸라 와.
<laughs> 아이, 멘탈 깨져.
카메라 시켜서 그런 거.
야, 카메라도 지금 니가 드냐, 내가 드냐.
제우스 화이팅!
하나 할 것 같다. 하나 할 것 같다.
오오.
와! 와!
나이스! 뭐가 박주영 아이가?
하나, 둘, 셋.
어, 박주영인데 이거.
하나, 둘, 셋. 제우스 화이팅!
와, 야, 이거 박주영 월드컵에서 넣은 골인데 이거.
아, 목 아파.
와, 진짜 잘한다.
와, 이거 박주영 아인겨. 건우 형 같지? 방금.
그건 아니잖아.
방금 건우 형 찬 거 아이가? 그러니까 저 메나티 건우 형 아이가?
아니, 그건 윙백.
이거 박주영 건우 형이지?
어? 다 녹화되고 있네.
모르겠지 이거.
형 모른다고요?
나 다 알지.
아, 잠시만.
응, 안 나갔다.
아, 저게 들어가네. 아, 지랄. 저걸 빼놓고. 아.
아, 그지야. 10분 남았다. 9분 남았네.
한 개 차이 아니야? 3대2 아님?
아, 왜?
아, 불안하다.
아니, 다시 몇 시에 시작했냐? 그건 모르겠네. 41분인데.
이제, 아니, 이제 5분 지났어.
아, 그래?
응.
이게 움직였다고?
응.
이제 5분밖에 안 됐네.
응.
아, 제발. 에이! 에이!
이거는 좀 옐로 카드 아이가? 이거는. 그냥 니킥, 아니, 팔꿈치 내려 찍은 기분인데, 방금.
어디서 냄새 다 냄새.
에이!
왜 뭐였어?
핸들.
핸들 핸들 핸들.
헉. 저기서 핸들이면 개꿀 아니야? 아니야?
바로 그냥 이거. 여기서 그냥 바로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딱 끝에 딱 가까운 포스트로 딱 때려.
니어로.
딱 가까운 미는데 <laughs> 잘만 하면 들어가겠는데.
약간 <laughs> 아웃프론트 존 아니야 이거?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제우스 화이팅!
뭔데 이거?
어!
오늘 되는 날이가?
아, 목 아파. 아, 목 아파.
아, 오늘 되는 날인데.
제우스 화이팅!
아, 같이 했어야지.
이게 안 하잖아.
나 했잖아.
아, 목 아파.
아씨, 백화점 모래야.
아,
아, 이 봐라, 이 모래 있다.
야, 노예보다 그게 화이팅 외치고 있다.
야, 이 모래.
지금 몇 분 지났어?
7분.
어? 18분 남았다.
아, 근데 4대2 아이가.
응.
됐네, 이겼다.
나이스!
아, 저 형이 건우 형이잖아요.
뭔 얘기다 이거. 지금.
내가 그냥 지금 전력 질주하는
권 오빠 넣은 거 아니야?
12분, 12분.
그러니까 건우 형이잖아요. 현우 형 맞다, 아버지 왜 이다 이거. 현우 형, 아, 저 현우 형이 나
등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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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져!
에이.
야, 근데 발이 아픈데.
니?
어.
니가 뛰라.
<laughs>
발이 아파.
아씨, 머리.
양성이랑 도망가고 있다. 니가 말했냐?
아니, 저 아니,
그럼 작은 민재네. 아니, 둘밖에 모르는데.
아, 저, 제가 아니 몰랐어요.
뭘 말이야?
형 도망간
아, 도망갔어.
아, 막아라, 막아라.
아, 맞다.
나이스.
에이, 에이, 에이. 와.
와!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근데 왜 이렇게 둘 다 잘하는 거 아니야?
와, 쫄린다.
어우, 햇빛 뜨거워.
나도 제우스 왔다는 걸 표시해줘야겠구나.
나이스.
내 거 보고 지금 그랬지?
어.
아! 나이스! 어, 치영이.
꺼!
경기도 안 끝났는데 최강 제우스 최고라고 올렸으면 상대 농락 아이가?
<laughs>
몇 분 지났어?
9분.
9분?
야!
이제 10분 다 돼.
야!
10분 지났어, 10분.
야! 나이스!
야, 근데 저건 좀 애매한데. 저 정도는 하지 않나? 아까는 진짜 높았는데.
우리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아, 맞네. 오히려 좋아. <laughs>
더 좋아. 아, 이거 너무 좋아.
근데 이거, 오빠, 그냥 찍기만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너무 잘 버렸냐?
굉장히 힘들던데.
그래?
내가 다리가 길잖니. 앉아있기 힘들더라.
형 키 몇일 것 같은데?
75.
80이다.
79.
진짜?
80, 80이라기엔 좀 티가 나. <laughs> 79 하지. 80은 한, 어?
야, 내 폰 어딨냐? 내 폰?
폰?
어.
네가 알지, 내가 안
이거 누구 폰임? 니 폰 찍고 있음?
응.
아, 그래서 계속 내 폰으로 전화했냐? 아, 얘, 니 폰으로 전화했냐?
어. 어. 야, 야, 야.
청춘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왜? 지금 여친한테 연락 온 거 아니야?
알지,
<clears throat>
약간 그거 아니야? 그 경기 개최, 축구 관객들 경기 개최하면 빨리 나가야 되는데. <laughs> 한 번씩 나가는 거 맨날 카메라 찍는다 이거.
아, 약간 그분이야.
오씨, 슬패스 미쳤는데? 오, 나이스. 오, 오, nice.
Nice!
와!
Nice!
와, 이거 수비 지렸다.
오, 어린애가.
어린애?
여보세요? 예, 예.
아.
지금 4대2로 이기고 있어요. 예.
누구야?
아, 형, 약간 이기고 있다니까 놀래는 것 같은데.
누구야? 아. 오빠 왜 안 보러 와?
아, 아니 4대2 그냥 끝난 척하고 <laughs> 이미 끝난 경기 아닌가. <laughs>
오빠 왜 안 보러 와?
큰민지 한 골 넣었어. 헤딩 골 넣었다는데.
아, 왜 안 보러 오냐고.
옆에, 아, 여기 지훈이랑 예은이인데 예은이 옆에서 좀 쫄쫄 되는 느낌이 싹. 아, <laughs> 지금 저 얘들 카메라맨 하고 있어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네? 아, 저요?
네. 둘이요.
나이스!
아, 갈까 말까 고민 중. 아, 어제 디바, 아니 디바 술 좀 많이 마셨는데.
저 오빠 뒤풀이 하러
아, 산성 온 김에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 형 오케이요.
나이스!
아, 여기 뭐 지금 큰 문제 뛰고 있고 뭐 형들도 잘하는 것 같고 뭐 그런 것 같아요.
회식 분위기 장난 없겠는데?
아, 알았어요. 네.
아,
이게 파울이라고?
파울? 아, 12분 남았어.
지랄.
아, 진짜 발 아픈데.
형석이 형 제발, 형석이 형 제발.
근데
어잉?
형 그럼 나이가 몇 살이야?
저 키스예요.
다른 팀이야? 페널티킥이 안 좋은. 아, 아이 상대편 골로 먼저 들어오면 저 안 되는데. 저 반칙인데.
이거 아닌가?
반칙인데 저러면.
왜 뭘 안 해, 그럼?
저러면 다시 차야 되는데.
빨리 뭐라 해라.
비디오가 없잖아.
비디오 있는데?
어, 맞네.
<laughs>
아니, 내가 말하기엔 나는 새내기이기 때문에 개딱길 확률이 높다.
아, 다 예상, 아, 제발.
어, 골 진짜 많이 나오네.
그 나는, 아, 아니다.
빨리 화이팅 넣어라. 분위기 죽었다.
하나, 둘, 셋. 아, 씨. 하기 전에 했어야지. 아, 니가 선창 좀 해라.
와, 형. 동혁이 형 다르다.
뭐래.
아니, 농협 졌다니 좀 아쉽네. 이길 줄 알았는데.
그러게.
아, 뭐 가방에 트로피 한 개 추가한다고 누가 그랬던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줘도 되는데 왜 뛰어오시나? 천천히 줘야 되는데.
나이스!
아, 멀리 공간으로 밀어주네.
앞으로 더 가, 앞으로 더 가. 아, 형 온대로 해, 승현이가.
어? 아, 아니.
아, 안 돼.
그 오빠 어딘, 기사야?
어, 진짜.
아, 씨, 살다가.
이거 됐다, 됐다.
좋다, 좋다, 좋다. 민지 형, 민지 형.
까비 까비 까비. 수비가 실수 안 하네. 아. 오히려 좋아. 몇 분 남았어? 지금 몇 분 지났어?
지금 16분 지났어.
16분? 몇 분? 25분 하지?
응.
9분, 9분, 9분 남았다.
9분 남았다.
아.
이거 이기면 이제 8강이가?
4강.
4강이가?
어?
아닌데?
이게 16강인가?
이거 16강 아이가? 우리가 처음에 이겼던 판이 64강, 아, 64강 아니었나?
아, 32. 32.
32강 이긴 거야? 아니 64강인가 이거?
아, 이거 8강인데.
이거 8강이야 아닌가 모르겠다.
하자, 하자. Nice. Nice, nice.
다 끝나간다. 5분 남았냐?
응. 8분.
왜 안 가노?
가라고?
아,
<laughs>
아, 저 큰민재가 방금. 안 보러 했는데 보러 오니까 재밌네. Nice! Nice! 아, 뺏긴다.
아.
오. 어, 저거.
지영이 형, 지영이 형, 지영이 형. Nice!
Nice! 야, 5분 남았냐?
아니, 7분.
이씨. 물어볼 때마다 1분 지나.
<laughs> 5분?
여기는 저 우리가 몇 시에 시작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시계 이 시계 기준으로 보는 거지.
나이스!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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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쉣.
김민희 화이팅 빡세게 나올게.
부끄러운데? 아니, 선창은 네가 해줘.
제스 화이팅!
제우스 화이팅! 아, 한 개 안 넣으면 되잖아.
아,
아, 개빡세네.
빨리 최강 제우스 화이팅 내려야 할 때가 된 것 같다.
<laughs> 난 찍히고 있지, 지금.
지면 내려야 돼.
<laughs>
내가 분명히 4대2일 때 올렸다.
아, 제발. 아, 제발.
근데 이거 끝나면 그거가. 추가로 뛰는.
연장 안 할 것 같은데 빡세가지고. 일정이 빡세가지고.
그럼 뭐 해?
승차 영화 갈 듯?
헉! 쉣.
나이스! 됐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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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이스!
중원이 왜 뛰어? 아, 잠깐만 먹히는데 잠깐만. 나이스.
아, 형 그런 말 하지 마라.
이게 비싸다고?
가라, 가라! 아.
오, 수갑 진짜 빠르다.
쟤 누구야?
그 형 아이가 약간 얼굴 까만 주장.
승이야.
그때 치킨집에서 맨 끝에 앉았던 형.
아, 잠시만.
나이스.
어, 어, 어.
나이스.
아! 씨! 새끼 뭐냐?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어, 어,
야.
오, 오, 아, 아씨, 야, 나 손 미끄러질 것 같아.
나이스!
뭐라고?
나이스!
승희, 승희야, 제발. 야,
와, 빠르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어싸.
좋다, 좋다, 좋다.
와, 아이, 힘들어.
앞으로.
아,
안 맞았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야.
아, 나이스. 아, 없다, 없다.
아,
나이스, 나이스.
어우, 어우, 힘들어.
왔다, 왔다.
1분. 50초 남았어, 50초.
제발 여기서 딱 극장골 넣고.
근데 매정하게 25분에 딱 끝나는 거 아니잖아. 오, 제발, 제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아씨. 어.
야.
야, 야, 에바야, 에바야.
나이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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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와, 끝났다, 끝났다.
내려야 될 것 같아.
라스트 라스트.
<laughs>
아, 나 뒤풀이 가기엔 내 몸이 안 좋아. 오!
제발, 제발, 제발.
잠시만! 제발!
아.
너 뛰셔 나갈게요.
오늘.
아,
야, 수비 집중해! 무조건 걷어!